되나? 안 돼.
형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형이 너무 고통받으실 것 같아서. 근데 저랑 또 듀오를 하면은 한 땀 한 땀 몰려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. 대신 암 걸리는 거를 어느 정도 감안해야 되긴 했지만.
과연 암만 걸릴까 우리가?
저는 위기 탈출 넘버원 찍었는데 괜히 엘프 집 보냈네.
케니슨 2승 탈출 넘버원 했는데?
안돼! <laughs>
뭐야 뭐야 뭐야.
저 떨어졌어요. 섬광으로 난간 올라가려다가.
아, 12 존나 가네 미친년이.
여기도 12 군바 걸어요. 오, 뭐가 삭제됐는데.
열받네. 아, 나 열받으면 안 된다.
그냥 복수했어요, 루시.
오케이.
이게 안 죽어?
피 당한 거 아니야?
네, 잡았어요.
저와 함께 돌격할 용감한 전사들이 필요합니다.
정의, 정의. 지금, 지금, 지금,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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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지금, 지금, 지금,
아니야, 아니야, 빼는 중이에요. 빼는 중.
지금, 지금.
잠시만요. 지금이에요! 여기 루시 찍으면 돼요. 잠깐. 지금! 아! <laughs> 근데 형의 목숨은 책임지지 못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자, 봐봐. 애들이 저 자꾸 때려요. 뭐 이렇게 할 건데. <laughs>
<laughs>
자기가 오늘 잘하는 줄 알아.
아니, 야는 까미오 있는데 왜 여기가 피를 채우고 있노?
자기가 루시 잘하는 줄 알아. 왜 앞으로 나오는 거야?
어, 예.
아, 렉. 형 그래도 저 팀에 탱커가 들어왔어요.
모르는 개산책이지. <laughs>
저 오딜러 파티에.
아, 재밌어지겠네, 이제.
이제 게임이 이제 시작하는 거죠.
그걸로 하지.
애들 글로 가는 것 같은데요?
애들 타워 지키고 있다.
한 명 왔어요, 왼쪽. 아, 이거 안 되는구나. 왜 자꾸 난간에 떨어질까? 형 왼쪽으로 루시 왔어요. 케이스도 왔어요.
지금, 지금? 지금, 지금, 지금?
아, 못 높였어요. 아무도 못 높였어요. 어, 루시, 루시. 아, 잡기 중. 아, 저 침묵 맞았어요.
아! 아! 비다량까지 갈기면 형 빼요. 형 그거 자꾸 빼야 돼. 뒤에 애들 와요. 아, 궁을 너무 성급하게 썼나? 좀 더 텀을 두고 썼으면. 나이스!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디아나 채찍 맞고 죽는 거 아니에요? 찰싹!
하지만 침착하게 대응을 잘했지.
Trooper 먹자고 이거.
쓰러져.
아, 난 타자를 빨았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형 어디 가요? <laughs>
<laughs>
에? <laughs> 저도 형 따라갔습니다.
아, 잠깐만, 기욱이 버리고.
<laughs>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. <laughs>
친구야, 내가 도와줄게. 미안하다, 친구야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<laughs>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미안하다. 강투 한 발 외에는 내일이 아니라서.
아군 타워가
정화.
Somebody help me! 아!
엉 쓰고. 엉 쓰고.
우리 까미가 나에게 힐을 한번 줬었더라면은 내가 한번 더 버텼을 텐데.
여기? 없네.
아, 이게 딜 선봉장이라서 그런지 딜이 되게 안 박히네. 너 참나게 죽기 아까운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디아나 간다. 마틴.
아, 맛있다. 형 마틴 뚜벅인데. 그만둬! 근들 폭력 멈춰! <laughs> 제자리 블링크 되면서. 탱커 폭력 멈춰! 아.
<laughs>
이거를 여기까지 우지를 가있겠네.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어? 루시? 루시? 어. 여기 루시 갑니다요. 아, 달달. 어시가 너무 달달합니다. Love, love, love.
아가리 벌려. 강투 들어간다. 뭐?
효과음 넣어줬는데요. 아가리 벌려 하니까. <laughs> 이거를 싸움 걸려고 한단 말이야. 용감한 친구들이구만.
나 말렙.
히히, 마리오네트 뺐다. 까비.
아, 루시 개핀데.
뺄게요.
이게 크리티컬이 안 터지네.
매사가 치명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. <laughs> 좀 덜 치명적이어야지.
아,
뚜벅인데 뭐 피하는 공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쇽! <laughs> 형, 디아나! 루실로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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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형 뭐해? <laughs> 왜 한 방에 죽어? <laughs>
나 말렙이야.
아니 루시 1티인가? 아니 1티어도 그냥 죽네? 몇 뜬 거예요? 나선.
나선창 한 틱에 1100, 1000한 1100.
<laughs> 아! 맞춘 거겠죠, 삼철?
아, 참철 들어간 거야.
아, 깜짝이야. 아, 저도 대형이 못 맞춘 줄 알고. 아, 너무 싱겁고.
예.